구독자 5만 명 감사드립니다. 아, 뭐야, 여기 서버는 뭐지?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오늘 소보로님이 지금 저를 찾아오신 이유가,
도구 플레이를 했거든. kill 먹여주는 플레이를 했고, 그러니까 A 3명, B를 아예 비워놓고 C를 2명이서 보재. 근데 킬조이가 B에다가 아무런 세팅을 안 해놨거든? Retake를 보자고 하는데 B가 이렇게 통과되면은 어디서 인원이 샜는지 모르니까 sitting을 좀 해준 다음에 난 바로 B를 붙어가지고 B를 땅을 먹는 약간 이런 식으로 게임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몇 번 사고가 나고 전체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
네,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요지가 일단 지금 본인이 플레이하시는 게 소바인데 내가 뭘 했으면 좋았을까에 대한 그런 고찰인 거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1라운드에 드론에 충격화살 두 개를 사버리네? 자, 일단 지금 recon 까는 법 알죠? A main에
야, 쇼, 쇼, 쇼.
깔아놓고 드론을 지금 long에 두 명이 찍혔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flash, flash.
maybe three, maybe four. 여기서 garage 돌리는데
사이퍼 there.
드론 까주고 사이퍼 C long 찍혔고
Go see, go see, go see.
고스, 고스.
CT 빠져주면서 recon 돌았는데 back site 붙어있으면 안 찍히는 recon이죠.
어디?
일단은 사실 역할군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지금 첫 후대잖아요, 어쨌든. 근데 요런 애들은 보통 뭐가 제일 중요하냐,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그냥 map을 한번 싹 봐줘. 아, 우리 킬조이 동선이 garage 나오는 것만 보고 있는 flanking 보는 동선에다가 지금 우리 팀이 들어가는데 main에다 화살을 찍었을 때 두 명이 찍히죠. 소바랑 그 제트가. 여기서부터 일단 드론을 들고 갈 필요가 없이 A 3명이라는 게 찍혔을 때 바로 C를 바로 타는 게 맞았어. 갈팡질팡하거나 아무것도 못하는 요 타임이 사실 초불이면 높은 tier긴 하지만 얘네도 게임에 집중하다 보면은 앞은 앞만 집중하고 뒤는 뒤만 집중하는 상황이 생기거든. 여기서는 솔직히 recon을 날리자마자 뒤로 한번 빠지기보다는 recon 찍히기 전에 그냥 찍힘과 동시에 나가서 싸우는 게 사이트를 빨리 먹어야 우리가 설치가 되고 그 설치가 된 거를 제트든 킬조이든 얘네가 이용을 할 거니까. 내가 항상 피드백 할 때 진짜 강조해서 말하는 포인트가, 야, 어떤 캐릭터를 하든 간에 1라운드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지.
잘한다.
발로란트는 5라운드까지 웬만해서는 애들 포지션이 똑같아.
I can drone, I can drone.
스타링크 보내버렸고, 아, 드론 위치 살짝 아쉬워요. 드론 위치 너무 아쉽고 백사 못 찍죠. A링크도 못 찍었고 여기 back site Z 있었는데 이거는 A쇼 쪽에서 깐 거랑 A링크 쪽 하나죠.
뒤에서 발소리가 들려.
그러면 last가 A링크 둘이니까, 아, 오멘 위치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소바 무조건 A링크고, 아까 궁에 찍힌 게 누구였지?
레이나?
Behind you.
오멘 빼고는 지금 다 찍혔는데 소바도 A, 아, 소바는 근데 무조건 A링크 거고. 지금 이것도 포지션 애매하죠. 아, 소바 뒤로 돌았고. 같이 있을 확률 거의 99.9%. C링크에 사이퍼가 찍혔고 A링크에 그 레이나 한 대 쏴서 레이나 우리 팀이 잡았지. 여기 쐈는데 안 맞았으면 당연히 A 요쪽 동선 A 숏이랑 이 니은자 구석자리에 소바가 있었잖아. 오멘 위치만 지금 특정이 안 된 상황. 우리 팀 클로브가 여기까지 먹으러 갈 동안 내가 지금 설치를 하는 거잖아. A링크 패스를 보고 적팀 소바가 A 사이트에 있다 가정을 했을 때 얘가 P에 있다가 CT로 오는 시간과 얘가 돌아서 B main에 올지 이 두 개잖아. 그럼 내가 여기서 싸울 때 당연히 이걸 나가서 체크를 하던 아니면 뒤로 아싸리 클로브 쪽으로 나가서 1대1을 하던 뭔가 교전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애매한 각에 있어 버리는 거지. 나도 모르게. 교전을 해서 내가 자리를 먹거나 땅을 먹어줘야 하는 각들은 무조건 밀고 나가줄 때가 있어야 돼. 지금 이런 각들은 민다고 해서 전혀 손해가 아니라 어차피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내가 그러니까 여기서 좀 아쉬웠던 거는 A 로비 싸움을 해서 한 명이 A 로비까지 땅을 먹어놓고 나머지 이제 두 명에서 세 명 인원이 A에서 빠져가지고 B나 C를 채우는 garage도 채우는 약간 이런 식으로 게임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3A B는 비우고 2C를 보재. 불필요한 인원이 A에 3명이나 있으니까. Can you watch A short?
음,
Mid running.
자, B드론.
에로비 있어서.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A가 이때 사이퍼한테 죽는구나, lurking 도는 애한테. 근데 그때 레이나가 그냥 빠져버리네. B에 그냥 단순히 드론이랑 플래시 들어왔다고.
근데 이거에 계속 반복이었어.
여기 곧장 붙어서 바로 드론을 까줬으면 제트랑 소바한테 동시에 이득이었을 것 같아. 또 더불어 나머지 팀한테도. 레디언트 구간까지도 드론 없어서 졌다 이런 판 없어. 공격할 때 빼고 수비에서는. 내가 이미 A main info 따서 내가 밀었으니까 마찬가지로 B main 먹어주면은 C랑 garage만 보면 됐고, 근데 여기에 두 명밖에 없다, 세 명밖에 없다 info 나오면은 야 A 조심해, C 조심해 브리핑 나올 수밖에 없겠지.
3A no B 2 C, okay?
B를 아예 리테로 보자는 말인 것 같아, 그냥 간단하게. 근데 그러면은 A에서 뭔가 이득을 봤어야 되는데 사실 전 라운드 A3 스타트에서 이득을 안 봤거든? 그리고 애초에 지금 밀 수가 없는 상황이기도 해요, 디폴트라.
근데 킬조이가 계속 저 세팅을 고정적으로 해서 시작하자마자 소바가 계속 충격 화살로 부수고 시작을 하거든. 근데 계속 B에는 남지 말해. 근데 B에서 패스하는 인원을 모르니까 사고가 날 확률이 높아서 난 차라리 할 거면은 A를 빡세게 밀거나 아니면은 B main을 좀 밀어보거나 세게.
나 진짜 근데 게임이 너무 갇힌다.
굳이 말하자면 A 둘, B 둘, C 하나거든. 근데 C 하나가 아니라 garage 하나야. 방법은 두 가지야. 일단 첫 번째는 네가 그냥 voice로 말하는 거. 솔직하게 말하면 이 판에서 그건 안 먹히거든. 난 씨발 다 버리고 C롱 무조건 질러. 100판 중에 네가 공격일 때 C로 나오는 애 몇 명이나 봐. 너가 오히려 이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답답한 거잖아.
음.
너가 지금 kill death이 낮은 건 너가 그냥 끌려다니기만 해서 그래. 막막하고 막히는 것 뿐이거든. 지금 답답하기만 하고.
그래서 내가 이제 C를 가.
아, 여기서부터 C로 오는구나. 10대 12.
있어.
아,
계속 그래서 C 스타트를 끊는구나.
A에 내가 있어봤자 쓸모가 없는 걸 알았어. 2C, 2C.
어, 이거 채울게.
음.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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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One main, one main, one main.
원맨 눈 가렸어.
내가 진짜 아쉬운 거는 난 사실 이것도 너무 답답해 지금은. 지금 오히려 이거는 적팀이 그냥 개병신이라서 안 넘어와서 내가 살 수 있었던 거지. 내가 이 상태로 이 각만을 고수한다고 해서 이게 100% 이기는 각은 아니잖아.
음.
이미 내가 먼저 try를 한번 해서 싸워줬어도 아쉽지 않은 상황이었다.
나이스.
도로 말이 틀린 게 아니야. 나는 B로 땡겨야 되는데 니들은 왜 A에서 아무것도 안 하냐. 이거 맞는 말이야. 근데 지금 클로브가 B가 뚫리든 말든 그냥 신경조차 쓰지 말고 B 설치된 순간부터 싸우자 이거야 얘는. 보로도 지금 느꼈다시피 A main에다 recon 까고 여기 A main에 남아있는 플레이가 아예 지금 의미가 하나도 없어. A 나가는 거 안 돼. B 나가는 거 안 돼. 아, 답은 C밖에 없네. 요 생각을 혼자 할 때 충분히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이런 애들한테 네 생각을 말하고 무조건 말을 해야 돼. 그냥 정답을 알고 있잖아 너가. 그래서 너가 그거를 못해서 못했다기보다는 그냥 지금 상황이 이게 맞나라는 확신이 부족했던 것 같아. 근데 그 확신은 결국에 나는 많이 해보라고 해. 넌 어쨌든 지금 목표가 불멸이잖아.
음.
여기 올라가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개성이야. 너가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저런 상황이 됐을 때 풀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단 말이지. 나중에 한번 각 잡아가지고 불멸 구간 찢어버리러 갑시다.
좋아.
오케이, 이상입니다.